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가 중국 최대 이제 금융매체죠. Sina Finance에 게재된 FDA 오월 이제 신약 허가 약물의 이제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관련되는 부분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 부분 한번 살펴봐 드리고, 계열사 종목인 이제 생명과학 제약, 테라퓨틱스, 글로벌 주가 차트 흐름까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을 좀 살펴보면요. 이제 아침에 이제 올라왔던 부분입니다. 이 Sina Finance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야후 파이낸스와 마찬가지로 중국 쪽에서는 이제 가장 큰 이제, 어, 금융 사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이제 항서제약 등 네 개의 혁신 신약, 그 리보세라닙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혁신 의약품으로 이제 중국 쪽에서 이제 지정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월 달에 FDA 승인 예상 관련되는 부분에서 한 네 가지 약물들이 올라와 있는데 이 부분 같이 한번 예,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제 같이 올라와 있는 약물들을 보시면 어센디스 이제 파마 같은 경우에도 이제 나스닥에 지금 뭐 에이디알 형태로 예, 올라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베오나 이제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비교를 조금 이제 어, 승인 일정이 이제 오월 달에 이렇게 잡혀 있잖아요. 이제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은 이제 오월 십육일이고, 예, 아센디스 같은 경우는 오월 십사일, 그 다음에 아베오나 같은 경우에는 오월 이십오일입니다. 그래서 PDUFA goal date 일정에 따라서 오월에 네 가지 혁신 약물의 이제 승인 관련되는 규제 결정에 대해서 결정이 나올 예정이다. 그래서 아센디스 같은 경우에 차트를 한번 먼저 한번 살펴보면요. 아센디스 파마, 어, 여기는 이제 뭐 덴마크 회사예요. 덴마크 회사인데 이제 뉴욕 증시에는 에이디알 형태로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진행하는 게 이제 부갑상선 이제 기능 저하증 관련되어서 뭐 내분비 계열 이제 질환인데요. 예, 그래서 뭐 요루, 어, 비패스라고 해가지고 유럽 쪽에서는 이유 쪽에서는 이엠에이에서는 작년 이제 십일월 달에 허가를 받았습니다. 그 약물 이름이, 어, 이게 요루비패스고 그냥, 어, 요 내용을 보면 이제 팔로페그 테리파라타이드, 이름도 참 힘든데요. 어, 이게 있고, 여기 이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아센디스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코로나 때 이제 급등을 해서, 어, 백팔십삼 달러까지 이제 갔다가 이제 엔데믹 상황에서 육십일 달러, 거의 그러니까 한 칠십 퍼센트까지 빠졌다가 이제 다시 지금, 어, 바닥권에서 육십사 달러에서 지금 백육십일 달러니까 거의 한 백 퍼센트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지금 이제 양봉으로 움직이면서 지금 오월달 흐름에서 지금 나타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아베오나 관련되는 부분은 어, 여기는 이제 희귀, 희귀질환을 이제 전문적으로 해요. 어, 그래서 이제 여기가 이제 테라퓨틱스가 하는 이제 수포성 표피박리증 여기도 있고, 어, 이제 이번에 이제 또 오월 이십오일에 있죠. 근데 여기는 좀 차트를 보시게 되면 그 아베오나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에는 사월 달에 이제 에프디에이가 피부질환 이제 치료제 뭐 승인 거부 관련되는 부분에서 뭐 하락을 해서 이제 어 결국은 이제 둘 그 아센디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년도인가요? 요때 빠질 때 왜 빠졌냐면 씨알 레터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걸 받고 다시 이제 씨알 레터 위에 지금 그 작년 말에 유럽에 승인 받고 다시 이제 어 신청해서 이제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입장이고, 아베오나 같은 경우에는 그 사월 달에 이제 그 같은 또 여기도 보면 씨알 레터가 나온 거죠. 예, 씨알 레터가 나와서 이 피부 질환 관련되는 치료제 승인 어, 거부 후에 이 요 내용이 좀 나타나서 지금 뭐 있는 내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그만큼 이제 씨알 레터라고 하는 게 굉장히 이제 결과적으로 approved 아니면 씨알 레터니까 거기 따라서 변동성이 있는데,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같은 경우는 이제 late cycle review meeting에서 어, 씨알 레터가 될 만한 요인이라든지 그 다음에 허가에 허들이 될 만한 내용이 이제 전혀 어, 최종 점검에 의해서 없었기 때문에 허가 관련된 어떤 기대감이 좀 높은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서 이제 캄렐리주맙과 리보세라닙 관련되는 부분을 어, Sina Finance에서 이제 정리한 걸 보면요. 캄렐리주맙은 항서제약에 의해서 어, 개발된 피디원 계열의 이제 그 면역관문 억제제입니다. 중국에서는 이천십구 년도에 세 번째로 이제 면역관문 억제제 중에서 시판을 어, 받았어요. 그래서 다섯 가지 이제 주요 유형의 림프종에 대해서 승인을 어, 받았다. 그러니까 이제 고형암뿐만 아니라 혈액암 쪽에서도 혈액암에 뭐 백혈병도 있고 이제 림프종도 있고 뭐 다발성 골수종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혈액암까지 고형암 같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작년도 기준으로 매출이 뭐 일조가 넘죠. 그러니까 일종의 이제 블록버스터를 지금 캄렐리주맙 같은 경우에는 어, 매출상으로 나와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중국명은 이제 아파티닙이고, 어, 이제 리보세라닙이라고 하죠. 그래서 항서제약이 어, 베제팔 투 관련해서 티로신 키나제 억제제로 중국 쪽에서는 이제 개발해서 이천십사 년도에 위암 삼 차로 이제 허가를 받아서 이제 위선암종, 위식도 접합부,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간세포암, 요렇게 이제 세 군데에서 적응증 허가를 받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프디에이에서 이제 희귀의약품 지정을 받고, 그 다음에 중국 쪽에서 어 이제 혁신 치료제 관련되는 부분, 그 다음에 이제 작년도 칠월 달에 어 이제 그 엔디, 그 브이엘에이죠. 여기는 이제 캄렐리주맙 같은 경우는 이제 브이엘에이, 브이엘에이 관련되는 부분과 그 다음에 이제 리보세라닙 관련해서는 뭐 올달, 아, 요렇게 지금 제출한 상태에서 그 신청을 했고, 작년 칠월 달에 란셋에서 요 이제 피에프에스 값이라든지 오에스 값 관련되어서 예, 이십이 점 일 개월 피에프에스 값도 예, 오 점 육 개월 정도로 일 차 지표를 통계적 유의성을 다 달성하는 흐름을 보였다, 이렇게 나왔죠. 그리고 작년 시월 달에 이제 엘레바 테라퓨틱스의 이 캄렐리주맙과 이 리보세라닙 관련되는 이제 라이센스 계약을 이제 체결할 만큼 굉장히 지금 항서제약 입장에서는 글로벌 활약에 상당히 지금 힘을 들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침에 나왔던 그, 어, 국내 쪽 이제 언론에 보면 제목은 이제 뭐 이 사월달 비상장 바이오 투자 뭐 이렇게 있는데 에이치엘비에 쏠리는 눈이라고 이렇게 돼 있죠. 이게 뭐 유료 기사로 해가지고 어, 전부는 안 나왔는데 뒤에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 이제 바이오 업계하고 이제, 어, 자본시장의 관심이 그 오월달에는 에이치엘비의 미국 의약품 신약 승인 여부에 지금 집중되고 있죠. 어, 근데 어, 굉장히 관심이 있는 것 대비해서 오월달에 지금 거래량이 좀 안 나서 좀 아쉽습니다만 상당히 큰 관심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이치엘비의 리보세라니까 이 캄렐리주맙이 어, 십육 일까지 될 수 있으면 요렇게 이제 날짜가 이제 잡혀져 있을 때 그 late cycle review meeting이 좋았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좀 빠르게 놔주는 게 지금 좋아요. 그러니까 뭐 이번 주 나면 뭐 제일 좋은 부분이고요. 다음 주 정도에는 조금 나와주는 게 이제, 어, 투심이나 이런 쪽에서도 어, 긍정적으로, 왜냐하면 데이터가 좋았기 때문에, 어, 끝까지 이제 뭐 갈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어, 빠르게 이제 올달 들어서는 승인이 나와주는 게, 어, 흐름에서, 어, 주가 측면에서도 이제 도움이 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에이치엘비는 지금 이제, 어, 십만 오천 원대까지 일단은 좀 반등이 좀 나왔는데요. 될 수 있으면 십만 오천 원에서 이제 끝내지 말고 십일만 원 부근으로 붙여서 이제 마무리하는 이제 뒷심을 좀 보여줘야 다음 주에 어떤, 어, 흐름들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십일만 원대 십만 오천 원에 이 숏스퀴즈 유지 가격 구간에서 좀 강함의 모습을 유지를 해서 거래량이 없다면 이제 견조하게 지지하는 흐름을 반드시 좀 보여줘야 되는 구간이고, 그래서 이제 어, 계열사 종목의 순환매라도 좀 이제 같이 좀 동반해서 나와야 되는데 지금은 좀 연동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죠. 생명과학 같은 경우는 이제 볼린저 밴드 하단을 장중에 좀 터치하면서 만 칠천 원에서 많이 멀어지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가격 자체가 어, 굉장히 중요한 이제 만 칠천 원의 이 추세 가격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서 많이 벗어나지 않는 상태에서 거래량이 늘면서 이제 방향이 나와야 될 거고요. 제약 같은 경우에는 좀 아쉽습니다. 이 삼만 오천 원 요 가격대에서 어 이제 여기서 조금 더 내려가면 일봉에서도 다시 추세 전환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삼만 원 윗단에서 지지하는 흐름을 보여줘야 되고요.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만 이백 원대 여기가 이제 추세 라인이거든요. 여기에서 추가적인 하락을 어, 허용해서는 안 되는 이제 구간까지 지금 가격 조정이 나왔습니다. 여기도. 그 다음에 이제 글로벌 같은 경우에도 볼린저 밴드 하단. 그래서 칠천 원에서 많이 멀어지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대부분 이제 이선 종목들도 이 볼린저 밴드 하단 부분까지 이제 터치를 했는데, 어, 거래량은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월 달에도 거래가 없었고, 오월 달에도 거래가 없었고, 결과적으로는 이제 이 에이치엘비 주가의 흐름과 그 다음에 결과가 어떤 상태에서 나오는지를 보고 이제 그 계열사 종목들의 움직임도 나올 수 있는 어떤 그런 분위기의 어떤 차트 흐름들을 지금, 어, 이번 주에 만들어냈는데요. 그래서 에이치엘비가 최대한 이제 그 오일선 부근이라든지 십일만 원 부근으로 붙여서 마무리를 하면서 지금 주봉상 라인에서는 어, 삼 주 정도 지금 양봉을 냈다가 이번 주에 그러면 이제 그 음봉의 형태를 만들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올라가게 되면 이 굉장히 강한 구간의 흐름인데 여기서 조금 이제 이번 주 흐름들은 돌파 시도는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 이제 고점에서 윗꼬리를 맞으면서 지금 흐름이 오일선 밑단으로 좀 살짝 내려왔거든요. 일단 종가 관리를 좀 어떻게 해주느냐. 거래량이 전반적으로 에이치엘비도 그렇고 전일보다는 조금 늘어날 것 같은데요. 지금 백이십만 주대니까 이 생명과학이나 뭐 제약이나 이런 거는 전일보다 현재는 더 좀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래량이 줄어서 지금 이제 어 좀 하락을 하고 있는데, 에, 그래서 이제 이 부분들이 밑꼬리가 나오면서 지지 흐름으로 형태로 가격을 조금 관리하면서 마무리하는 게 일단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좀 살피시면서 흐름 보셔야 되고요. 자, 중요한 구간입니다. 장중에 무료카톡방 진행되고 있으니까 문자로 참여 남기시면 입장 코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